요즘 국내 우유 산업이 심상치 않습니다. 해가 갈수록 국민들의 국내 흰우유 소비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고요. 이 틈을 타고 들어온 수입 멸균 우유가 국내 시장을 서서히 장악해가고 있습니다. 국내 우유 생산량은 이천일 년 약 이백삼십삼만 톤에서 이천이십삼 년 약 백구십이만 톤으로 거의 사십만 톤 가까이 줄어들었고요. 반면 같은 기간 수입량은 약 육십오만 톤에서 이백사십팔만 톤으로 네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런 실정이니 일각에서는 이러다가 국내 낙농업이 사라지는 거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위기에 처한 국내 낙농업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지구 반대편에는 국가에서 낙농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쿠바인데요. 우유를 손쉽게 구할 수 있음에도 우유에 대한 소비를 점점 줄여가는 우리나라와는 달리 쿠바는 우유가 너무도 절실한 상황임에도 우유를 구하기가 어려워 고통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 팬데믹 이후 쿠바는 전례 없는 연료난, 전력난, 식량난으로 인해 경제 전반이 어려워지면서 쿠바의 낙농업은 이제 완전히 무너져 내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문제는 어린 아이들의 영양 상태입니다. 쿠바의 낙농업이 퇴보하면서 국내 유제품 수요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우유를 생산하고 있다 보니 아이들의 분유 배급에도 큰 차질이 생겼어요. 이에 쿠바는 전체 유제품들의 무려 구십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며 배급에 힘쓰고 있지만 경제난으로 인해 충분한 양을 수입하지 못하고 있고요. 쿠바의 아이들은 권장 에너지 섭취량의 사십 퍼센트 수준 이하로 배급받고 있습니다. 한창 잘 먹고 잘 자라야 하는 아이들의 성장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의 희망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난과 팬데믹의 여파로 우유 생산에 필요한 물, 사료, 의약품 수급이 어려워지는 등 낙농업 자원이 부족해지고 있고요. 우유를 잔뜩 생산해내야 하는 젖소들마저 영양, 진드기 문제로 제 역할을 못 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사육되는 소의 수도 빠르게 감소하고 있어 쿠바의 낙농업은 다시 일어서기 어려울 거라는 평이 지배적인 상황이죠. 이렇듯 쿠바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국가에서 우유의 자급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급률이란 국내에서 생산한 우유를 국내에서 얼마나 소비해주냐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상황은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자급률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높을까요? 물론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나라도 자급률에 대해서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죠. 불과 이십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원유 자급률은 칠십칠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랬던 자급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십 년 만에 거의 반토막이 난 셈이죠. 그만큼 우유에 대한 소비도 함께 감소하고 있는데요. 대체 이렇게 우유에 대한 수요와 자급률이 감소하게 된 그 이유는 뭘까요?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출산율 저하에 따른 인구 구조의 변화, 소비자의 식품 기호도 변화, 다양한 대체 음료의 등장 등 무척 다양하죠. 특히 최근에는 비건 열풍으로 귀리, 아몬드 등 식물성 원료를 주재료로 하는 식물성 대체 음료 제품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유가 아닌 그저 음료임에도 불구하고 끝에 땡땡 우유 등으로 판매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러한 대체 음료의 급부상은 우유에 대한 소비를 낮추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주요 유제품 수출 국가의 자유무역 협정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무관세 수입이 순차적으로 예고되어 있기까지 합니다. 즉 해외에서 들어오는 수입 멸균 우유는 세금도 내지 않고 국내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좁은 땅덩이, 높은 땅값, 그리고 제한된 자원 등으로 가격 경쟁력이 취약할 수밖에 없는 한국 낙농가의 현실에서 특단의 정책적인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 한 국내 우유 유제품 시장의 위축은 더욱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이 최근에는 흰우유마저 값싼 수입 멸균 우유로 대체되는 현상이 늘고 있어 위축된 국내산 원유 시장의 어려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지난 일월 발표한 농업전망 이천이십사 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멸균 우유 수입량은 전년 대비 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약 삼만 칠천 톤으로 집계됐고요. 주요 멸균 우유 수입국은 폴란드로 전체 수입량의 팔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수입 멸균 우유를 구매하는 이유로는 보관이 용이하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을 꼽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생활 물가를 고려한 선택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렇다면 수입산 멸균 우유 제품은 모두 저렴한 걸까요? 알고 보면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에서 판매 중인 수입산 멸균 우유의 제품 가격을 확인해보면요. 천 밀리리터 기준으로 최저가 천구백 원부터 최고가 오천구백 원으로 가격도 천차만별임을 알 수 있죠. 이 시점에서 대체 일반 우유는 뭐고 멸균 우유는 뭐야? 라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쉽게 설명해드리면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판매 중인 우유는 크게 살균 우유와 멸균 우유로 구분됩니다. 살균 우유는 유해한 병원성 미생물만을 살균 처리한 우유를 말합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유고요. 멸균 우유는 고온에서 고압으로 살균해 실온에서 자랄 수 있는 모든 미생물을 제거한 우유를 말합니다. 그리고 멸균 우유는 아무래도 모든 미생물을 제거하다 보니 이 과정에서 병원성 유해 세균뿐만 아니라 우유 속 유산균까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단백질이나 칼슘 등 주요 영양소가 변질되는 건 아니죠. 그저 수입되어 들어오는 우유는 먼 거리, 장시간 배를 타고 들어와야 하는 만큼 유통기한이 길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 멸균 우유로 생산되어 들어오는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두 종류의 우유를 가격만 보고 비교하는 건 많은 걸 놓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신선도와 유통기한도 우리가 살펴봐야 할 중요한 요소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마시는 국산 살균 우유의 경우 착유 후 적정 온도로 바로 냉각시킨 다음 살균 처리만 거쳐 이, 삼 일 내 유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신선식품인 만큼 유통기한이 십사 일 이내로 짧고 냉장 보관이 필수죠. 그만큼 신선도에서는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게 우유가 안 팔리면 원유의 생산을 줄이든지 생산을 멈추면 될 일 아닌가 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 문제는 그렇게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낙농산업이 가지는 고유의 특수성으로 인해 다른 농축산물과 같이 수급 상황에 맞춰 농가가 임의로 생산을 조절하거나 중단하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우리나라의 낙농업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 구조였습니다. 낙농가에서 우유의 공급을 조절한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일단 소는 주기적으로 젖을 짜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젖소는 송아지를 출산한 이후부터 젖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송아지를 키우기 위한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인데요. 출산 후 약 십 개월 정도 젖이 계속 나온다고 해요. 바로 이때 만약 젖을 짜주지 않게 되면 소중히 키운 젖소에 건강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젖이 계속 차오르게 되면 소는 심한 불편함과 통증까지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때 젖을 짜지 않으면 유방염과 같은 질병에 걸릴 수 있다고 해요. 상황이 이러니 생산자 입장에서는 매일 일정량을 꼭 생산할 수밖에 없겠죠. 공급 조절이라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사람들의 우유 소비가 계절에 따라 들쭉날쭉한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젖소는 열 스트레스가 높은 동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여름과 같은 고온의 환경에서는 젖소의 우유 생산량이 평소보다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운 여름이 지나고 시원한 가을이 되면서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의 소비는 정반대라는 점입니다. 보통 우유 소비는 무더운 여름에 증가합니다. 아무래도 우유를 재료로 하는 유제품의 소비가 급증하기 때문일 텐데요. 결과적으로 수요가 가장 높은 여름에 공급은 적고 수요가 적은 겨울이 될수록 공급은 상대적으로 늘게 되면서 계절에 따른 불가피한 원유의 잉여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젖소가 매일 섭취하는 목초를 포함한 사료 공급의 문제도 심각한데요. 젖소에게 목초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광활한 목초지가 필요하지만 국내에서는 협소한 국토와 높은 토지 가격 등의 영향으로 목초지를 확보하기가 근본적으로 어렵습니다. 따라서 국내 낙농은 대부분 미국이나 호주 등 광활한 땅에서 생산된 건조한 목초를 수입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외국의 사료작물과 목초의 작황, 수송비, 환율 등 사료 가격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많아졌고요. 이로 인해 국내 낙농업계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목장 경영에 있어 노동 조건이 극히 취약하다는 점도 큰 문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착유가 시작된 소는 매일같이 원유를 생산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젖소 목장을 경영하는 농가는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삼백육십오 일 젖을 짜고 젖소를 관리해야 하죠. 농사를 짓는 것처럼 농한기가 없으며 목부를 고용하지 않는 한 가족이 중심이 되어 새벽부터 저녁까지 젖소들의 관리에 전념해야 합니다. 또한 목장에는 트랙터를 포함한 대형 농기계와 기구 등이 많아 농기계 사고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기도 합니다. 별도의 치밀한 작업 계획이 전제되지 않는 한 젖소의 일상에 나 자신을 맡겨야 하는 삶이 낙농가의 일상인 것이죠. 이렇게 목장 운영과 일이 어렵고 힘들다 보니 최근에는 젖소 목장의 후계자가 부족한 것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무도 이 힘든 일을 물려주고 물려받고 싶어하지 않아요.
이천이십삼 낙농 경영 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경영주의 연령 분포는 사십 대 십팔 점 오 퍼센트, 오십 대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육십 대 사십사 퍼센트, 칠십 대 이상 팔 점 팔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육십 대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죠. 게다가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게 이십에서 사십 대 경영주 비율은 전년 대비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 감소했고요. 오십에서 칠십 대 경영주의 비율은 전년 대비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갈수록 낙농업을 하려는 젊은이들이 없다는 얘기예요. 또한 후계자 유무 및 향후 육성 계획과 관련해서는 후계자도 없고 육성 계획도 없다는 농가 비율이 전년 대비 칠 점 이 퍼센트포인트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면서 앞으로 국내 낙농업의 전망은 점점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소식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국민 일 인당 우유 유제품 소비량은 원유 환산 팔십오 점 칠 킬로그램인데 비해 육류 소비량은 오십구 점 팔 킬로그램, 쌀 소비량은 오십육 점 칠 킬로그램으로 우유와 유제품 소비량이 상대적으로 많고 매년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식단이 점점 서구화되면서 꼭 흰우유가 아니더라도 우유로 만든 유제품에 대한 수요는 아주 빠르게 증가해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렇게 유제품 소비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원유를 수입에 의존하게 되는 상황을 우려하고 있기도 합니다. 만약 이러한 상황에서 우유의 해외 의존도가 더욱 높아진다면 국제 식량 문제, 기후위기 등 여러 요인이 나타났을 때 필요한 만큼의 물량을 적정한 가격으로 구하기 어려워질 테니까요. 만약 진짜 상황이 더욱 악화된다면 우리는 앞서 살펴본 쿠바와 비슷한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유의 자급률은 우리에게 더욱 중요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죠. 게다가 알고 보면 우리나라의 우유는 자급률을 올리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우유 등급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이죠. 보통 우유의 품질을 평가하는 기준은 체세포수와 세균수입니다. 체세포수는 젖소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 지표이고요. 세균수는 착유 환경의 청결도를 알 수 있는 지표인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정한 국산 우유의 가장 높은 품질 등급은 원 에이 등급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원유 일 밀리리터당 체세포수 이십만 개 미만, 세균수 삼만 개 미만이면 원 에이 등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기준이 진짜 엄청난 수준인 게 다른 낙농 선진국으로 꼽히는 독일이나 네덜란드보다 엄격하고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낙농 선진국인 덴마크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죠? 심지어 우리나라 낙농가의 품질에 대한 기준은 계속해서 더 깐깐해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의 원유검사 실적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체세포수 일 등급 비율은 칠십일 점 팔팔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칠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세균수 일 등급 비율은 구십구 점 육이 퍼센트로 전년도와 동일하게 우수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목장 원유의 질이 매년 향상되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위기에 처한 우리나라 낙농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나라 낙농산업의 특수성과 함께 국내 낙농가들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우유의 자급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 수 있었는데요. 좋은 품질의 국산 우유가 우유 자급률을 다시 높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